종로서 30년 점집하면서 1월이 이렇게 온화한 적 없습니다. 63년생 계묘 토끼띠 2026년 1월은 평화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 안 보면 1월을 서둘러 보냅니다. 30년간 역술하면서 첫 달만큼 중요한 때 없습니다. 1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1년의 흐름을 좌우합니다. 63년생 토끼띠 1월이 바로 그 평화의 신호입니다. 토끼는 새해 첫날부터 편안해야 합니다. 69년 살았습니다. 1월, 이제 그 평화를 누릴 차례입니다. 이번 달은 바쁘겠지 하시겠죠. 다음 달부터 편해지겠지 미루시겠죠. 1월은 다릅니다. 1월이 평화의 시작입니다. 잘 지내면 어떻게 됩니까? 1년이 편안합니다. 순탄합니다. 조화롭습니다. 못 지내면 어떻게 됩니까? 1년이 분주합니다. 왜 이렇게 분주해야 합니다. 평화와 분주함의 갈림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63년생 토끼띠가 2026년 1월 반드시 지녀야 할 물건이 있습니다. 이것 없으면 아무리 애써도 마음이 편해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한 글자도 놓치지 마십시오. 영상 중반에 정확히 알려드립니다. 화면 두 번 눌러서 좋아요 주시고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1월이 1년의 방향을 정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 점집 30년째 하는 돈복운세입니다. 오늘은 63년생 토끼띠 2026년 1월 운세입니다. 1월이 왜 중요합니까? 평화의 시작입니다. 1월에 편안해야 2월, 3월이 더 순탄합니다. 69세 토끼띠, 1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1년 전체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30년 역술하면서 봤습니다. 1월 편안하면 1년이 순탄합니다. 1월 분주하면 1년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만들었습니다. 2026년 1월이 뭡니까? 1월은 경인월입니다. 경인, 경은 쇠, 이는 호랑이이면서 나무. 63년생 계묘와 어떻게 됩니까? 계는 물, 묘는 토끼이면서 나무, 물과 쇠가 만나고 나무와 나무가 만납니다. 명리학에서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비겁입니다. 나무가 나무를 만납니다. 63년생 토끼띠는 1월에 같은 기운을 만납니다. 우리 함께 편하게 하면서 평화가 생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같은 기운이 만나면 서로를 이해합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는 기운입니다. 그리고 수생목입니다. 물이 나무를 기릅니다. 생명력을 줍니다. 도움을 줍니다. 지원을 줍니다. 1월 안에 당신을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병오년입니다. 병은 큰 불입니다. 태양 같은 불입니다. 경금이 병화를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화극금입니다. 불이 쇠를 녹입니다. 변화가 일어납니다. 새로운 형태로 변한다는 뜻입니다. 계수는 개의 토끼입니다. 토끼는 온순합니다. 토끼는 부드럽습니다. 멈추고 쉰다는 의미입니다. 1월은 평화의 달입니다. 편안해야 합니다. 1월에 편안해야 2월, 3월도 순탄합니다. 1월에 분주하면 1년 내내 바쁩니다. 평화는 습관입니다. 1월에 편안한 습관이 든 사람은 2월부터 자연스럽게 편합니다. 1월에 분주한 습관이 든 사람은 2월부터도 계속 분주합니다.
1월은 시작의 달이 아닙니다. 평온한 흐름의 시작입니다. 작은 평화라도 괜찮습니다. 매일 조금씩 편안한 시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1월 사주를 자세히 봅시다. 연주 병오, 월주 경인, 일주는 날마다 바뀝니다. 경인월이 핵심입니다. 경은 큰 쇠입니다. 단단한 쇠입니다. 변하지 않는 쇠입니다. 이는 호랑이, 봄의 나무입니다. 봄이라는 것은 시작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생명력이 솟아오른다는 뜻입니다. 63년생 계묘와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계는 물, 부드러운 물입니다. 흘러가는 물입니다. 묘는 토끼, 봄의 나무입니다. 같은 나무 기운입니다. 계수가 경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수극화입니다. 물이 불을 누릅니다. 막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일시적입니다. 인목이 인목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비겁입니다. 나무가 나무를 만납니다. 같은 기운을 만납니다. 서로 도와줍니다. 서로 이해합니다. 동료가 생깁니다. 협력자가 나타납니다. 인목이 경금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금극목입니다. 쇠가 나무를 자릅니다. 정리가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것을 버려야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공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경인월에 병오년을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화극금입니다. 불이 쇠를 녹입니다. 변화가 옵니다. 새로운 형태로 다시 태어난다는 뜻입니다. 죽음이 아니라 변신입니다. 더 좋은 형태로 변한다는 의미입니다. 1월 63년생 토끼띠는 이렇습니다. 편안합니다. 온순합니다. 안정감이 있습니다. 마음이 편해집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부드러워집니다. 갈등이 줄어듭니다. 조화로워집니다. 1월에 뭘 해야 합니까? 1월은 준비의 달이 아닙니다. 평화 유지의 달입니다. 첫째, 1월 2일부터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기 시작하십시오. 69년 살았습니다. 1월은 쉬는 달입니다. 조용하게 지내십시오. 무리하지 말기, 서두르지 말기, 편안하게 흘러가십시오. 작게라도 평온하게, 매일 조금씩. 1월에 편안해야 2월부터 순탄합니다. 1월에 분주하면 2월도 분주합니다. 습관은 강력합니다. 1월이 그 습관을 만드는 달입니다. 둘째, 1월 3일까지 온순한 토끼 그림 반드시 거십시오. 아직 안 거셨으면 지금 당장 하십시오. 1월 3일까지가 초기 타이밍입니다. 집 동쪽 벽, 중간 높이, 눈높이 정도. 매일 아침 보십시오. 마음이 편해집니다. 나도 저렇게 평온하다. 온화하게 말하십시오. 자신감이 생깁니다. 셋째, 1월 8일까지 초록색 또는 파란색 옷 입으십시오. 초록색은 나무입니다. 생명력입니다. 성장입니다. 파란색은 물입니다. 흐름입니다. 유순함입니다. 1월 내내 하나는 입으십시오. 외출할 때 입으십시오. 이것이 1월 당신의 평화 신호입니다. 에너지가 다릅니다. 주변 사람들도 느낍니다. 넷째, 1월 10일까지 정리 목록 만드십시오. 설날 즈음입니다. 종이에 적으십시오. 올해 정리할 것, 올해 정돈할 것, 올해 버릴 것, 다 적으십시오. 구체적으로 적으십시오. 방 정리 말고 옷장 정리하기, 책꽂이 정렬하기, 마음 정리 말고 인간관계 정리하기, 걱정 버리기. 구체할수록 실행됩니다. 1월은 정리를 계획하는 달입니다. 이때 만들 계획이 1년을 좌우합니다. 다섯째, 1월 18일까지 명상 또는 휴식 시간 만드십시오. 평생 못했던 것, 이제 해볼 때입니다. 명상하기, 요가하기, 산책하기, 책 읽기, 뭐든 상관없습니다. 조용한 시간이면 됩니다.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매주 한 번이라도, 매일 10분이라도 시작이 중요합니다. 1월에 시작하면 1년 내내 이어집니다. 습관이 만들어집니다. 패턴이 생깁니다. 여섯째, 1월 23일까지 동쪽 조용하고 깨끗하게 정리하십시오. 아직 안 하셨으면 지금 하십시오. 집 동쪽, 거실 동쪽이면 더 좋습니다. 깨끗이 청소하십시오. 먼지를 제거하십시오. 조용하게 정리하십시오. 물건을 정렬하십시오. 필요 없는 것은 버리십시오. 공간을 확보하십시오. 평온한 공간을 만드십시오. 1월 안에 끝내십시오. 마지막 주라도 꼭 하십시오. 일곱째, 1월 28일까지 가족 모임에서 계획 말씀하십시오. 설 모임 있을 겁니다. 거기서 말씀하십시오. 올해 나는 정리합니다. 구체적으로 말씀하십시오. 인간관계 정리할 거야. 마음 정리해볼 거야. 집 정리할 거야. 온화하게 표현하십시오. 가족이 응원하게 하십시오. 함께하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1월에 말해야 1년 내내 순탄합니다. 여덟째, 1월 31일까지 초록노트에 1월 평화 기록하십시오. 1월 한 달 동안 한 것, 정리한 것, 버린 것 다 적으십시오. 매주 정리하십시오. 1월 마지막 날에 한 달을 돌아보십시오. 나 1월에 이만큼 평온했다. 만족감이 생깁니다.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기록은 증명입니다. 증명은 힘입니다. 1월 주별 운세를 봅시다. 1월 1주, 1일에서 7일, 신년 시작 주간입니다. 운세는 차분합니다. 안정이 시작됩니다. 중요합니다. 이 주간에 마음 편안하게 먹어야 합니다. 올해는 평온하다. 편하다. 마음 편하게 먹으십시오. 토끼 그림을 거십시오. 초록 옷을 준비하십시오. 재물운은 안정적입니다. 예상 가능한 기회가 보입니다. 급하지 않습니다. 천천히 접근하십시오. 건강운은 좋습니다. 새해라고 무리하지 마십시오. 충분히 쉬십시오. 가족운은 좋습니다. 새해 인사를 온화하게 하십시오. 가족들과 마음을 나누십시오. 1월 2주 8일에서 14일. 안정이 깊어집니다. 운세가 상승합니다. 이 주간에 차분하게 정리하십시오. 무리하지 말기, 서두르지 말기, 천천히 정돈하십시오. 재물운이 활성화됩니다. 예상 가능한 수입이 들어옵니다. 안정적인 기회가 보입니다. 신중하고 꾸준하게 진행하십시오. 건강운은 좋습니다.
휴식을 충분히 취하십시오. 명상하십시오. 가족운은 대화를 온화하게 하십시오. 가족들과 소통하십시오. 1월 3주 15일에서 21일. 평화가 최고조입니다. 운세가 가장 좋습니다. 이 주간이 1월 최적의 시간입니다. 골든타임입니다. 정리 목록을 확인하십시오. 꼭 실행하십시오. 명상 시간을 정하십시오. 미루지 말고 바로 시작하십시오. 재물운이 좋습니다. 안정적으로 결정해 보십시오. 큰 결정보다는 안정적 선택을 하십시오. 건강운은 최고입니다. 명상하면 마음도 건강해집니다. 몸도 편해집니다. 평온이 건강입니다. 가족운은 온화하게 선언하십시오. 올해 나는 정리한다. 가족들이 응원하게 하십시오. 1월 4주 22일에서 31일 마무리 주간입니다. 운세가 안정됩니다. 이 주간에 1월을 마무리하십시오. 한 것을 점검하십시오. 빠뜨린 것이 있으면 지금 하십시오. 2월 계획을 세우십시오. 재물운은 지킨 것을 감사하기로 전환하십시오. 더 이상 도전할 시간은 아닙니다. 지켜야 할 시간입니다. 수확해야 할 시간입니다. 건강운은 휴식을 취하십시오. 한 달을 고생했으니 쉬십시오. 충분히 수면하십시오. 가족운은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가족들의 응원에 감사하십시오. 1월 재물운을 자세히 봅시다. 1월 재물운은 안정입니다. 예상 가능한 기회가 보입니다. 중요합니다. 1월에 차분하게 정리해야 1년 내내 순탄합니다. 경인월 비겁입니다. 나무가 나무를 만납니다. 같은 기운이 생깁니다. 안정이 모입니다. 협력이 생깁니다. 단독이 아니라 협력으로 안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수생목입니다. 물이 나무를 기릅니다. 생명력을 줍니다. 지원을 줍니다. 도움이 옵니다. 병오년 화극금입니다. 불이 쇠를 녹입니다. 변화가 옵니다. 기존 방식이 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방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기존 재물 방식을 검토하고 필요하면 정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1월 재물 전략은 이렇습니다. 첫째, 1월 3주 15일에서 21일에 차분하게 결정하십시오. 이 일주일이 좋은 시간입니다. 투자 기회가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급하지 않습니다. 신중하게 검토하십시오. 충분한 정보를 모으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둘째, 정리된 상태에서 시작하십시오. 1월은 정리의 달입니다. 기존 재정을 정리하십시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십시오. 명확히 해야 새 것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함께할 사람을 찾으십시오. 토끼는 온순하지만 혼자입니다. 함께할 사람을 찾으십시오. 의견을 나누십시오. 파트너를 모색하십시오. 넷째, 안정적으로 접근하십시오. 모험이 아닌 안정, 신중함이 아닌 꾸준함, 큰 것이 아닌 작은 것부터. 1월 건강운을 자세히 봅시다. 1월 건강운은 좋습니다. 69세, 충분히 쉬면 몸이 회복됩니다. 간 조심하십시오. 69년 살았는데 간은 소중합니다. 과음하지 마십시오. 과로하지 마십시오. 스트레스 관리하십시오. 소화기 조심하십시오. 무리한 활동보다 휴식이 더 중요합니다. 천천히 먹으십시오. 충분히 쉬십시오. 수면 조심하십시오.
충분히 자십시오. 밤 늦게 깨어있지 마십시오. 피로 조심하십시오. 무리하면 피로가 쌓입니다. 정기적으로 쉬십시오. 정기검진 받으십시오. 간소화기 검사를 꼭 하십시오. 1월 중에라도 미리 하십시오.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이 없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합니다. 1월 가족운을 자세히 봅시다. 1월 가족운은 좋습니다. 설이 있습니다. 가족 모임이 많습니다. 이때가 기회입니다. 첫째, 가족 앞에서 온화하게 말하십시오. 올해 나는 정리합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십시오. 집 정리할 거야. 마음 정리해볼 거야. 인간관계 정리하겠어. 부드럽게 표현하십시오. 가족들이 느껴야 합니다. 진정성이 전해져야 합니다. 둘째, 자식에게 계획을 온화하게 말하십시오. 69년 살았습니다. 1월은 정리하는 달입니다. 아버지도 정리해본다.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자식들이 본받습니다. 자식들도 정리할 용기를 얻습니다. 셋째, 손주들에게 평온함을 보여주십시오. 1월은 안정의 달입니다. 할아버지가 편안하게 있으면 손주들이 봅니다. 배웁니다. 온순한 할아버지를 기억합니다. 넷째, 배우자와 함께 정리하십시오. 올해는 같이 정리해봅시다. 함께 계획을 세우십시오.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는 기운이 중요합니다. 함께하면 힘이 두 배입니다. 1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 첫째, 1월에 분주하게 움직이지 마십시오. 평화의 달입니다. 편안하십시오. 둘째, 1월에 서두르지 마십시오. 빨리빨리 하지 마십시오. 얼른 하지 마십시오. 천천히 진행하십시오. 셋째, 1월에 빨간색 옷을 과다하게 입지 마십시오. 불이 쇠를 녹입니다. 평화를 방해합니다. 초록색, 파란색을 입으십시오. 넷째, 1월에 정리를 거부하지 마십시오. 피곤해 하지 마십시오. 다음에 하지 마십시오. 69도 정리합니다. 다섯째, 1월에 혼자 결정하지 마십시오. 토끼는 온순하지만 외로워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들으십시오. 가족의 조언을 구하십시오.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여섯째, 1월에 급할 필요 없습니다. 빨리 해야지 하지 마십시오. 지금 해야지 하지 마십시오. 충분한 시간을 가지십시오. 천천히 진행하십시오. 일곱째, 1월에 가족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혼자 편한 척 말고 가족과 함께 정리하십시오. 가족의 응원이 당신을 더 크게 만듭니다. 여덟째, 1월에 건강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정리하려면 건강해야 합니다. 건강이 없으면 모든 것이 불가능합니다. 충분히 쉬십시오. 정기 검진을 받으십시오. 아홉째, 1월에 과도하지 마십시오. 너무 많이 정리하려면 피곤합니다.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조절하십시오. 적절한 속도를 유지하십시오. 열째, 1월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렵다 하지 마십시오. 못하겠어 하지 마십시오. 1월은 정리하는 달입니다. 작은 것부터라도 시작하십시오. 1월 마무리 점검 리스트.
1월 31일까지 이것들을 점검하십시오. 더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토끼 그림을 거셨는가? 초록색 또는 파란색 옷을 입으셨는가? 편안한 마음으로 지내기를 시작하셨는가? 동쪽을 정리해서 깨끗하게 꾸미셨는가? 정리 목록을 만드셨는가? 명상 또는 휴식 시간을 만드셨는가? 가족에게 온화하게 말씀하셨는가? 재물로 정리를 실행하셨는가? 건강을 충분히 챙기셨는가? 초록 노트에 1월 평화를 적으셨는가? 이 10가지 중에 7개 이상을 하셨으면 잘 보냈습니다. 1월을 성공적으로 지냈습니다. 2월부터 더 순탄하게 흘러갑니다. 5개 이하면 아직입니다. 1월 마지막 주에 남은 것을 하십시오. 절대 미루지 마십시오. 1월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 드립니다. 63년생 토끼띠가 2026년 1월 반드시 지녀야 할 물건. 이제 공개합니다. 30년 역학 연구 끝에 찾은 것입니다. 오랜 경험에서 나온 결론입니다. 이것 없으면 1월을 제대로 보내기 어렵습니다. 1월의 에너지를 제대로 받지 못합니다. 2026년 1월 필수 풍수 물품입니다. 첫째, 온순한 토끼 그림 부드러운 것, 필수. 이것이 바로 63년생 토끼띠가 반드시 지녀야 할 것입니다. 토끼띠는 온순한 동물입니다. 부드러운 동물입니다. 평온함의 동물입니다. 온화한 토끼 그림을 구하십시오. 초록색이나 파란색, 무늬는 토끼가 조용히 있는 모습, 부드러운 모습. 이 그림을 어디에 거느냐가 중요합니다. 거실 동쪽 벽이 최적입니다. 높이는 중간 정도 하십시오. 눈높이 정도에 걸어야 합니다. 편안하고 부드러운 위치입니다. 매일 아침 보십시오. 일어나자마자 보십시오. 나도 저렇게 평온하다. 온화하게 말하십시오. 안정감을 얻으십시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림이 없으면 에너지가 산란됩니다. 그림이 있으면 에너지가 모입니다. 둘째, 초록색 수정 구슬, 거실 동쪽. 안정은 생명입니다. 생명은 에너지입니다. 초록색 수정 구슬을 하나 사십시오. 밝은 것을 선택하십시오. 탁한 것은 말고 맑은 것, 거실 동쪽에 두십시오. 토끼 그림 아래 책상 위. 매일 1월 내내 보십시오. 만져보십시오. 손으로 어루만지십시오. 평온함을 느끼십시오. 이 수정이 에너지를 안정시켜줍니다. 3초 동안 바라보십시오. 호흡을 깊게 하십시오. 안정감을 받으십시오. 셋째, 파란색 지갑, 항상 휴대. 정리는 흐름입니다. 흐름은 물 기운입니다. 파란색 지갑을 하나 사십시오. 중간 크기가 좋습니다. 너무 크면 무겁고 너무 작으면 실용적이지 않습니다. 항상 가지고 다니십시오. 외출할 때 꼭 챙기십시오. 돈을 넣을 때마다 정리하자 말하십시오. 이 돈이 정리된 삶을 만든다. 생각하십시오. 에너지가 안정됩니다. 마음이 편해집니다. 행동이 차분해집니다. 넷째, 초록 볼펜, 정리 목록용. 기록할 때 쓰십시오. 초록색 볼펜을 구하십시오. 좋은 재질을 선택하십시오. 싸구려는 쓰면 손목이 아프고 기분도 별로입니다. 좋은 펜을 써야 쓰는 행위 자체가 즐거워집니다. 초록 노트에 초록 볼펜, 색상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정리를 적을 때 정리가 명확해집니다. 구체적이 됩니다. 실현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다섯째, 차 따뜻한 것, 저녁에. 1월에 따뜻한 차를 마시십시오. 캐모마일, 허브차, 따뜻한 음료, 편안한 향기. 매일 저녁 마시십시오. 따뜻한 차 한 잔이 마음을 편하게 해줍니다. 몸도 따뜻해집니다. 향기가 머리를 맑게 해줍니다. 1월 내내 마시십시오. 마음이 편해집니다. 여섯째, 동쪽 부드러운 조명, 저녁에. 동쪽은 토끼의 방위입니다. 동쪽 에너지를 활성화해야 합니다. 부드러운 전구를 사십시오. 백열등보다 LED, 파란색이나 초록색 빛, 따뜻하고 부드러운 빛, 동쪽 거실에 설치하십시오. 작은 스탠드라도 좋습니다. 저녁에 켜십시오. 휴식할 때 켜십시오. 정리할 때 켜십시오. 안정감이 활성화됩니다. 마음이 편해집니다. 일곱째, 토끼 인형 부드러운 것, 침대 옆. 69세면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토끼 인형을 하나 사십시오. 온순한 것, 부드러운 것, 편안한 느낌의 것, 침대 옆에 두십시오. 자기 전에 보십시오. 내일도 편하게 마음 먹으십시오. 아침에 일어날 때 봐도 좋습니다. 오늘도 평온하게 다짐하십시오. 여덟째, 초록색 스카프, 외출용. 외출할 때 두르십시오. 초록색 스카프, 부드러운 것, 생명력 있는 것, 목에 두르십시오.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색상이 주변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당신의 에너지를 표현합니다. 정리 모드 옷입니다. 이 스카프를 매면 자동으로 편해집니다. 심리적 효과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당신을 더 부드럽게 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63년생 토끼띠 여러분, 1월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시간이 빠릅니다. 1월은 1년의 시작이 아닙니다. 평화의 시작입니다. 1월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1년의 흐름을 결정합니다. 1월에 온화하게 정리하십시오. 새로운 것을 받을 공간을 만드십시오. 편안하게 흘러가십시오. 그러면 2월, 3월, 4월이 순탄합니다. 1월에 못 정리하면 1년 내내 분주합니다. 복잡해집니다. 다음 달에 미루지 마십시오. 2월부터 하지 마십시오. 1월이 기회의 달입니다. 그 기회를 놓치면 1년을 후회합니다. 69년 살았습니다. 1월, 드디어 마음을 정리할 차례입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온화하게 정리하십시오. 편안하게 흘러가십시오. 그러면 2026년이 순탄하게 흘러갑니다. 70의 나이에 평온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나이는 핑계가 아닙니다. 마음먹으면 됩니다. 1월 잘 보내십시오. 이게 운세의 진실입니다. 이게 명리학의 답입니다. 63년생 토끼띠 여러분, 1월 운세 끝까지 보셨으면 정말 감사합니다. 진심입니다. 소원이 있으십니까? 1월을 평온하게 보내고 싶다.
정리하고 싶다. 1년 시작을 순탄하게 하고 싶다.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산에서 배운 기도로 한 분씩 마음에 담겠습니다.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빕니다. 구독을 눌러주십시오. 매주 새로운 운세를 올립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알림을 켜주십시오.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돈복운세는 여러분이 1월을 평온하게 보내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행복이 저희 목표입니다. 63년생 토끼띠 여러분, 1월 온화하게 정리하십시오. 분주해하지 마십시오. 편안하십시오. 30년을 역술해온 입장에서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1월이 1년의 흐름을 만듭니다. 1월을 소중하게 보내십시오. 그것이 1년을 순탄하게 보내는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돈복운세였습니다.